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승병 목사입니다.
이화사목 이하오
이하준입니다.
이하원입니다.
윔블던 한인교회 십칠 주년 생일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와. 저희는 어, 잘 있고요. 아, 목사님들하고, 목사님하고 거기 성도님들 너무 보고 싶습니다. 저희는 여기 서울에서 잘 지내고 있고요. 한국에 오면 꼭 한번 연락 주세요.
네, 너무너무 보고 싶고요. 사랑합니다.
하준이도 한 말 해. 하준이 어렸을 때 여기서, 여기서 많이 있었어.
뭔데요?
사랑해요 해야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나, 둘, 셋. 마지막 인사. 하나, 둘, 셋.
아기 되세요.
감사합니다.
아기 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아, 지금 평화교회 한성욱 목사입니다. 아, 참 우리가 영국에서 함께 보냈던 그 많은 아, 추억들을 가지고 있는데 벌써 어, 윔블던 한인교회가 십칠 주년을 맞았군요. 정말 축하드리고 아, 무엇보다 윔블던 한인교회가 하나님 앞에 지금까지 크게 쓰임 받았던 것처럼 음. 앞으로는 더더욱 아, 많은 열매들을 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저희 아이들이 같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서 여러분 많이 실망하셨죠? 예, 다음 <laughs> 기회에 우리 아이들은 아, 모으기가 쉽지 않네요. 아, 우리 세준이, 지훈이, 은비도 이곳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저희 가정과 또 저희 평화교회를 위해서도 생각나실 때 한 번씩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윔블던 한인교회의 교회 설립 십칠 주년을 맞이해서 이웃교회 목회자로서 함께 기뻐하며 축하하며 축복합니다. 존경하는 하두형 목사님을 위시해서 온 교회 성도님들이 함께 열정적인 믿음으로 세워온 윔블던 한인교회를 통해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많은 영광 받으셨지만 앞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이 시대가 요구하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들을 더 많이 이뤄낼 수 있는 윔블던 한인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들은 런던에 있었던 권용중 목사 가족입니다. 올 일월에 경기도 구리시에 선인교회를 개척해서 행복하게 목회를 잘하고 있습니다.
다들 잘 계시죠? 윔블던 한인교회 생각하면 보고 싶은 분들, 그리운 분들이 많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하두형 목사님, 황현정 사모님, 런던에 계시는 모든 분들, 윔블던 한인교회를 통해서 런던이 더 밝고 행복하고 그런 런던에서 꼭 필요한 윔블던 한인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윔블던 한인교회 십칠 주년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평안하시지요? 윔블던 한인교회 창립 십칠 주년 되었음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영국에서 오랜 시간 동안 주님의 사역에 힘쓰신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 매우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이제 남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실 때마다 아론의 지팡이에서 살구 열매가 맺힌 것처럼 영혼의 열매가 아주 많이 맺히는 멋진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런던 예수비전교회를 담임하는 이희영 목사입니다. 복음의 신실한 동역자인 하두형 목사님, 사모님께서 섬기시는 윔블던 한인교회가 금번 교회 설립 십칠 주년을 맞이하여 오늘 주일에 큰 예배와 행사를 갖게 된 것을 온 성도님들에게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윔블던 한인교회가 윔블던과 우리 한인사회와 영국, 더 나아가 세계를 위해서 그동안 주님께서 말씀하신 가르치고 전파하고 구제하고 봉사하는 일에 크게 쓰임받고 기여한 줄 압니다. 십칠 주년 교회 설립 기념 계기를 맞이하여 다시 한번 더 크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땅끝까지 이르러 세계 선교하라고 말씀하신 그 명령에 준하여 지역과 또 영국과 세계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크게 쓰임받는 윔블던 한인교회가 되기를 소원하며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교회연합회 회장으로 섬기는 런던 새로운 교회 권순신 목사입니다. 이번 윔블던 한인교회 십칠 주년 기념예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목사님과 성도를 통해서 함께 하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성령의 도우심과 역사하심으로 윔블던 한인교회가 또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또 확장하는 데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늦었지만 목사님 생신을 축하드립니다.